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제가 로컬로 나왔습니다. 7군 4군 롯데마트 뒤쪽에 있는 404라는 염소고기집에 여러분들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한번 여기 보시고, 저는 사실 염소고기 못 먹어요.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매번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여기 404라는 염소고기집이 몇 군데가 있는데 여기도 그런 데입니다. 보시면 응? 왜? 진짜? Trời ơi. 여기가 이제 저는 진짜 염소고기를 잘 못 먹기 때문에 모르는데, 어쨌든 여기 보면은 그 염소 유방고기가 맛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여러 가지 어떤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고기 점이는 곳인 것 같아요. 양념이요. 양념인데, 아, 여기 원래 그 지난번에 이충건 회장하고 거기 온 데는 다른 데인데, 거기는 저 중선 쪽이고 여기는 롯데마트를 끼고 올라오는 그 길에 떡미시장 가기 전입니다. 다음번에 이제 떡미시장도 찍겠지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지금 한 7시 정도 됐는데 많이 먹고 계십니다. 까. 바깥 풍경입니다. 여기는 또 아까는 404였고 여기는 434네요. 이 베트남에 4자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죠?
Dạ.
Em, Emma, 던지, 던지, em 던지,
Thúy.
thôi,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20 tuổi là quê ở đâu, quê ở đâu, quê ở đâu?
Ôi, 20 tuổi. <laughs> Quê ở quận Đồng Tháp.
Đồng Tháp.
Ok.
Là Hàn Quốc, là Hàn Quốc nói là thật, 한국 nói không sao? 한국 đẹp trai.
Em bạn gái ảnh.
반가야?
Ô, hỏi đi, hỏi thử đi.
짝짱? 짝짱?
Hỏi thử đi.
아, 자기 남자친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서봉석 씨는 술만 보면 좋아합니다. Hi. 안주가 나오기 전에 먼저 먹지 마세요. 예? 거의.
메뉴입니다. 근데 베트남 말로 돼 있어갖고, 어쨌든 뭐, 여러분 아시죠? 45,000동 이러면 2,000 얼마라는 거, 뭐 이렇게 술 종류하고, 미고이 뭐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가격은 저렴한 것 같아요. 한국보단. 그죠?
키로당 얼마, 1kg당 얼마.
거의 2,000원이 안 되네요.
네, 2,500원.
예. 그렇구나. 20살 먹은 아가씨, 토이 아가씨. 그쵸. 어? 왜? 컴싸우.
코리아 유튜브 스타.
Hello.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hông sao. 자, 여기. 자, 여기서 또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리면, 길 건너에는 여러분 익숙한 게 하나 있어요. 보시면, 자, 여러분 보십시오. 롯데리아입니다. 한국 롯데리아가 여기에는 한 20곳 이상 있는데, 여기에도 있는 건 전 몰랐고요. 롯데리아가 바로 길 건너에 있습니다. 여기서 롯데리아가 제가 이제 조금 정보를 드리자면, 맥도날드나 그 다른 그 업종보다 롯데리아가 거의 대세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 뭐 맥도날드는 몇 군데 없고, 어쨌든 롯데리아 이상의, 롯데리아의 어떤 햄버거 맛이 베트남인들한테도 가장 맞다고 하네요. 그만큼 이제 동양인들이 했기 때문에 동양의 입맛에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롯데리아. 그리고 어쨌든 한국 롯데리아 보니까 반갑죠, 여러분. Đẹp trai, đẹp trai. Hello. 안녕하세요.
Ăn không sao. Trời đất ơi. <laughs> Trời ơi. 저기 염려, 염려. 여기도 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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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Ăn hải sản 염려. 여기 염려. Ăn 염려.
Mốt anh rảnh em anh đi ăn. Ăn.
빡짱.
Hứa nha.
빡짱.
Lưu. Lưu số điện thoại đi.
아다. 한국 동팀. 어? Hello.
Người Hàn Quốc không biết tiếng Việt.
Xin chào, xin chào. 어? Cảm ơn. <laughs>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you. 아까 베트남 남자가 내 볼에 뽀뽀하라고 시켰는데 내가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 베트남이 얼마나 이런, 여러분 상당히 좋은데요. 어떻게 생각해?
초상권 침해입니다, 형님.
무슨 초상권 침해?
아무나 막.
아니, 저기 나보고 뽀뽀하라고 저 아저씨가. 그래서 내가 cảm ơn 했다니까.
잘하셨습니다.
그치? 응? Cảm ơn이라고 해야지, 그럼 어떻게?
까만 유.
Cảm ơn you.
Anh nói với bạn em bữa nào đi ăn.
Đi ăn á? Chắc chắn.
Chắc chắn. Nói đi.
Đẹp trai.
Đẹp trai.
Chắc chắn.
선생님, 생선 시켰거든요. 선생님 좀 뒤에 나올 이 내장이 드시래요.
내장
미안, 애기야, 미안.
No. Wow.
염소탕.
Y.
염소탕이라고 합니다.
염소 내장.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알아서 먹으면.
Anh nói đi. Nói đi.
던지, 던지.
Thủy.
Tôi, 업, 던지, lẩu.
Ốc. Lẩu.
아, hiểu, hiểu, hiểu.
Nói ổng đi bữa nào đi ăn.
여기서 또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하고 나눠 먹고 서로 또 이렇게 교류하면서, 또 어쨌든 여러분 항상 말했듯이 베트남 분들은 한국 사람 좋아합니다. 아주. 한국 너희 không sao, tốt, 한국 không sao, 한국.
Không, bữa nào em nghỉ mời ba, rủ ba anh đi ăn.
응. 응. 빵 꺼?
Hả?
빵.
Rủ ba người luôn đi ăn, đi ăn.
아, 오케이. 빵 꺼내, 빵 꺼내. 빵. Bạn gái.
Bạn ra.
Bạn gái có.
No boyfriend.
너, 아, biết rồi, biết rồi. Ôi trời. You friend. You friend. Không có.
Nói đi.
Nghĩa là con trai là một con trai là ba con trai.
Có gì đâu.
<laughs> À, không sao, không sao.
Đi ăn thôi mà.
Ờ.
Nói đi, nói ông đi.
야, 얘하고 나하고 말하는 거 찍어봐. Em gái. Em gái không có. Em chết, biết rồi. Ok, ok. Ôi trời. 아이고. 자, 나 이제 마지막으로 네가 찍어. 네. 네, 아무튼 이제 동영상 끝내고요. 아까 말했듯이 롯데리아가 건너편에 있고, 여기는 염소고기집이고, 오늘 저 동생들하고 한잔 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여기 한번 가격도 싸고 맛있어요. 다음에 한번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